네, 오늘 즉문즉답 시간에는 젊은 세대들의 정신 문제에 관해서 어, 질문을 할 건데요. 요즘 젊은이들이 이혼율과 자살률, 행복지수에 대해 행- 이혼율이 높고 자살률이 높고 행복지수가 낮은 현상이 발생이 되는데, 그 가운데 이제 사회 부적응자도 나오고 외톨이들도 나오고 오타쿠들, 그리고 피해의식이 많은 사람들도 나오게 됩니다. 이것들로 인해서 우리가 이 세대들을 전도하는 게 쉽지가 않은데요. 이런 젊은 세대들의 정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안과 교육 방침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네. 어, 그 나라의 그 어린이는 그 나라의 미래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그 나라의 젊은 세대의 정신은 그 나라의 미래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그 현재 그 우리 엠지 세대다, 알파 세대다 하는 그런 사람들의 그런 정신 세계는 아까 말씀하신 이혼율, 자살률, 행복지수, 저출산율에서 보면 그 지수가 그 지금 우리나라 그 뭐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의 어떤 정신 수준을 나타낼 수 있고 어떤 정신적 결함, 정신적 문제 그렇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심각한 경우는 이제 사회 부적응아, 외톨이, 히키코모리라 그러죠. 그리고 어디 무엇인가 자기 개인적 취향, 취미에 빠져있는 오타쿠, 또 여러 가지로 이제 피해의식이 굉장히 팽배한 사회가 됐는데요. 음, 원인 알 수 없는 정신적 그 갑작스럽게 오는 공황장애도 많이 있고요. 또 이제 청소년 범죄부터 해서 어, 갑자기 그 총기 난사나 뭐 칼부림이나 어떤 이렇게 불특정 다수에게 막 분노를 표출하는 그 분노 조절 장애, 어, 양극성 장애, 뭐 그 뭐 엄청 컴플렉스하고 복잡한 그런 정신적 문제들이 지금 사회에서 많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그 청소년의 정신적 문제는 그 교육에서 비롯되는데요. 우리가 어떻게 교육하느냐에 따라서 어, 많이 그 사회를 좌우할 수 있는데요. 음, 그 특히나 우리 교, 우리 그 사회에 어떤 도덕, 윤리, 어떤 그런 그런 교육이 없다면, 어, 특히나 그 종교 교육이죠. 종교, 종교적인 영성 교육이 없다면, 어, 우리 아이들의 인성, 지성, 감성, 키울 수 있는 어떤 그런 그 배경이 없기 때문에 어, 아이들이 당연히 어, 양심이나 인성이나 이런 상대를 공감할 수 있는 공감 능력이 떨어지죠. 그래서 범죄자를 대상으로 이렇게 조사를 했을 때 사이코패스들은 그 사람의 표정을 읽어내지 못한대요. 그리고 이제 얼굴을 그 다 비슷하게 보지 그 얼굴을 구별해내지 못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범죄자들은 상대가 슬퍼하는 거를 공감할 수 없대요. 그래서 싫다고 하는 거, no라고 하는 거를 yes로 받아들여서 범죄를 저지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렇게 공감 능력이 떨어지는 감성이 떨어지고 또 어떤 인지 능력, 그 어떤 그 상황, 지금 여기서는 이거는 나쁜 거야, 이건 조, 옳은 거야, 이런 어떤 구별선이 없기 때문에 어, 우리는 보통 그 어린아이들이 많이 그렇죠. 자기 중심적으로 자기 기분에 따라 상대를 그냥 함부로 하기 때문에 범죄로 이어지는데요. 음, 마찬가지로 어린아이도 그런 어떤 그 아직 그 합리적인 사고, 선악의 구별, 어, 그리고 상황의 파악, 이런 것들이 성장하지 않았죠. 그래서 아직 성장하지 않았기 때문에 자기 기분에 따라 어, 분노 조절 장애도 생길 수 있고, 그런 식으로 이제 표출하게 된 게, 어, 어떤 상대방에게 피해를 줄 수도 있고, 어, 그럼으로 인해서 그 금쪽이가 되잖아요. 그래서 자기 기분에 따라 왔다 갔다 하는 금쪽이가 되는데, 반면에 이제 잘 교육을 받은 아이들은 어떤 합리적인 사고가 구축이 돼 있고 선과 악을 구별할 수 있고 옳은 건지 나쁜 건지 분별해서 자기 행동을 제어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단단한 아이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교육에 따라서 이게 이제 극적으로 갈라지는 거기 때문에 어, 현재 그 교육 방침을 어, 잘 그 바꿔야 되는데 음, 어, 지금으로서는 그 유태인들이 그 교육했던 교육 방식 내지는 기독교인들이 교육했던 그 교육 방식, 방침이 어, 좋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기독교인들이나 유태인들은 어떤 이제 그 유산만 물려준 게 아니라 정신적인 유산을 물려줬거든요. 그래서 그 재산을 물려주면서 그 재산을 관리하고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지혜와 그 영성을 같이 물려준 거예요. 신앙을 같이 물려줘서 어, 천심을 얻고 어, 인심을 얻어서 어떤 그 자기네들의 그 영성과 재산을 그 두 가지 기업을 다 같이 물려받을 수 있는 이제 그러한 이제 교육을 했는데요. 그 교육을 잘 가져오면 우리 지금 현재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어, 큰 도움이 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laughs> 어때요? 그 공감하시나요?
어, <laughs>
어떻게 그 유태인 교육이나 기독교 교육은 좀 들어보셨나요?
네. 네, 기독교 교육 이제 예수님 사상에 대해서는 많이 들어봤습니다.
음, 음, 음. 그 예수님 사상을 어떻게 전수하나요? 어떤 교육으로?
예수님 사상은 우리가 기본 상식으로서
음, 공교육에서 배웠죠.
보통 네, 도덕 시간에 많이 배우고
어, 생명 존중, 또 인권 존중, 생명사랑, 또 자유박애 평화, 뭐 인내, 뭐 그런 어떤 뭐 돈리 유덕 돈리 도덕 시간과 윤리 시간에 배울 수 있는 어떤 이제 기본적인 상식인데 이것들을 어떻게 기독교인들이 전수를 했냐면 그 프로젝트 교육이라는 게 있어요.
그죠.
그래서 피비엘 교육이라고 프로젝트 교육인데 이건 뭐냐면 그 이론, 교리, 어떤 그런 도덕적인 어떤 그런 것들을 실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아이가 어, 신앙이 자기, 그 영성이 자기 것이 되려면 그 스스로 깨닫는 게 있어야 되는데 그 스스로 깨달을 수 있는 어떤 그런 프로그램을 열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무대를 마련해주고 자기 개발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그 프로젝트를 줌으로 인해서 그 안에서 이제 자기를 발견하고 자존감을 발견하고 자기 정체성을 찾아가고 어떤 그 자기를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을 만들므로 인해서 타인도 사랑할 수 있는 사람으로 이렇게 성장시키는 교육이 어, 프로젝트 교육입니다. 그래서 프로젝트 교육은 음, 시간별 그 목표를 줘서 어, 자기 개발을 하면서 반복 훈련을 통해서 어, 어떤 무대를 서고 어떤 장을 서면서 거기서 이제 자기가 그 자기 재능을 발휘하면서 거기서 오는 깨달음, 은혜, 기쁨, 성취감 이런 것들로 어, 신앙이 성장하고 어, 그 인성, 지성, 감성 이런 것들이 발달되게 되, 되죠.
음.
그리고 또한 이제 유대인들의 교육을 보면은 유대인들의 교육은 그 생각나무를 자라게 하는 교육이라고 할 수, 할 수 있는데 주로 질문을 많이 해요. 가정에서도 질문을 많이 하고 교, 그 학교에서도 질문을 많이 하게 하는데 질문을 한다는 것은 생각을 자극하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을 자극해서 생각을 하면 그 생각을 또 방향을 몰아줘요. 거기 생각에 대해서 대답을 이렇게 정답을 주지 않고 어떤 생각이든 존중해 주면서 그것이 옳은 방향으로 갈 수 있게끔 이제 계속 질문을 통해서 그, 그 생각을 옳은 방향으로 몰아줘요. 그러면서 그런 어떤 생, 질문을 많이 하는 교육, 또 토론, 토론식 교육, 그러니까 자기 의견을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자꾸 생각을 키워나갈 수 있는 그런 교육을 통해서 어, 그런 여러 가지 성경도 들어가고 여러 가지 사건, 성공한 사람과 실패 사례가 들어가면서 어, 아이가 스스로 어, 옳은 것과 그른 것을 분별하면서 음, 이렇게 자기 보호 능력, 자기, 자기에게 유리한 거, 자기에게 불리한 거, 자기에게 뭔가가 이제 그 나쁘다, 해롭다, 이런 걸 이제 분별해서 받아들이기 때문에 자기 보호 능력이 이제 커질 수 있고, 자존감도 성장하고, 또 자존감이 성장한 만큼 타인도 존중해주는 그런 것까지도 이제 성장하는 그런 이제 정신교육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의 그런 정신교육과 그 기독교인의 그런 피비엘 교육이 Project Based Learning이 어, 도입이 된다면 음, 지금의 그런 정신적 문제에서 많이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그 교육은 들어보셨나요? 피비엘 교육이나 뭐 유태인의 질문식 교육, 토론식 교육 들어보셨나요?
네, 교육은 들어봤습니다.
음. 받아보신 적은 있으세요?
음, 네, 프로젝트 교육 같은 경우는 한 뭐 과제에 과제를 놓고 그것을 이제 좀 여러 명 팀끼리 이렇게 해결하는 그런 과정 가운데
음, 음, 음.
되게 성장이 많, 많았던 것 같아요.
주로 어떻게 그 학교?
되돌아, 되돌아보면 학교, 대학교나 이제 고등학교 때 돌아봤을 때
어, 대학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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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학교네요. <laughs>
가끔 그런 이제 과제를 놓고 이제 같이 해결해 나가는 그런 문제 해결해 나가는 그런 것들을 했었는데 그 과정 가운데서 이제 생각하는 것도 성장하고
음, 아, 음, 음, 음. 은혜를 많이, 아니, 이거 뭐지?
그걸 이제 성취했을 때
내가 성장한다는 그 성취감이 있었나요?
성취감도 있었죠.
음, 그리고 그게 좀 이렇게 게임식으로 어떤 자기 주- 주도적으로 하는 만큼 재밌어지거든요. 재밌어지는 만큼 자기가 몰입도가 있고 자기 주도적으로 하기 때문에 그만큼 성장이 또 커요. 그때 돌아오는 여러 가지 성장, 그러니까 자기의 기쁨, 만족도로 또 이제 거기서 또 이렇게 내면적인 정신세계가 성장합니다. 그랬을 때 이제 주로 또 교회에서 많이 그런 프로젝트 교육이 있는데 교회에서 프로젝트 교육을 체험한 게 있으신가요?
음,
뭐 춤, 댄스, 뭐, 뭐 이런 뭐 영광 무대 이런 거 뭐 쓰신 적 있나요?
아, 그렇죠. 캠퍼스 때
어,
춤 영광 무대로 몇, 몇 번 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 아, 그 춤으로 영광 돌릴 때 어때요? 어, 그 구상을 받아야 되죠. 어떤 그 전체 그 행사의 그 무대에 오를 때 어떤 걸로 뭐 꽁트로 하겠다, 춤으로 하겠다 이렇게 구상을 받아야 되는데 그 구상 받는 과정이 어떻게 보면은 이제 기도, 기도로서 이렇게 아이디어를 받는 그런 연습이 되고, 그러니까 위로 소통이 되고, 또 그거를 친구들하고 같이 팀으로, 팀플로 같이 회의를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음,
토론을 할 때 그 서로 소통하는, 좌우로 소통하는 소통형 인간이 되면서 또 이제 그 구상 받은 거를 또 반복 연습해요.
약속을 잡고 또 약속을 지켜서 반복 연습하면서 또 반복 연습의 효과는 뭐가 있죠? 그 실력이 향상이 되고 뭔가가 하면 할수록 make, 어, 어, practice makes perfect이라는 그 감각이 생기죠. 그래서 이제 그 감각이 이제 모든 걸, 모든 걸 마스터하는 데 있어서 그 센스와 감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아이들이 무대에 올랐을 때 그때 이게 모든 이런 과정들이 자기를 개발하고 성장시키는 어떤 그런 실천? 어떤 말씀 실천이 됐기 때문에 거기에 응당한 하나님의 기쁨을 주세요. 그게 신앙이에요. 그래서 그런 내가 뭔가를 했을 때 거기에 대한 응당한 그 어떤 기쁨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사랑을 체험했을 때 그 체험을 통해서 이제 신앙이 성장하는 거죠. 그, 그때 이제 아이들이 전두엽이 열리고 그게 칭찬이 돼서 전두엽이 열리고 그 모든 자기 개발과 성장이 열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이가 그 영성이, 영성이 자라날 때 그 더불어서 인성, 지성, 감성도 같이 이제 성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프로젝트 교육은 효과가 엄청 좋고요. 어, 우리나라도 서서히 시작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요즘에 학교에서 핸드폰을 걷나요? 안 걷나요?
아, 우리 저기 우리 아들이 중학교 일 학년인데 핸드폰 걷어요.
어.
군대는 어떤가요? 군대 핸드폰 걷나요? <laughs>
이게 자유시간에만 나눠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니 핸드폰도 막 그런 저런 거를 만들어낸 좀 개인주의나 저런 부적응자 이런 걸 만들어내는 원인 중에 하나, 미디어가 그런 것 같아가지고.
아, 음, 음, 음. 아, 미디어. 어, 어, 맞아요. 예, 예, 맞습니다. 이게 원래 그 정신적 사고 구축을 하는 데 있어서 횡적 사고와 정적 사고의 어떤 큰 분별력의 그런 그 사고가 구축이 돼야 되는데 거기에는 뭐 자존감, 자아성찰 막 이런 게 다 들어가 있는데 그런 것들이 형성되기 전에 그 아까 말한 미디어, 핸드폰, 그 짤 이런 거 많잖아요. 그런 정보, 그러니까 약간 인스턴트 정보들이 먼저 들어간 거예요. 그러면 사람이 이제 자기 취향, 자기 좋아할 대로 막 그런 정보들을 마구마구 이렇게 잡지식을 섭취를 함으로 인해서 그 머리에 그런 것들이 가득 차 있는 거죠. 근데 집을 지으려고 어떤 그 방을 나누고 어떤 뼈대를 세우고 지, 기둥을 세워야 되는 그런 단계에서 어린 십 대 단계에서 그, 그 인테리어 소품으로 쓰겠다는 개인적 취향에 뭐 어떤 이런 잡담, 뭐 사상과 뭐 어떤 잡지식들을 잔뜩 갖다 놨기 때문에 뒤늦게 이제 엠지 세대나 알파 세대들이 이렇게 그 우리 다시 이렇게 정립하자, 이렇게 여러 가지 문제가 생겼으니 정립하자, 이렇게 막 오타쿠 막 이런 거에 그 여러 가지 문제가 많이 생기니 정립하자 이렇게 해서 다시 하려고 해도 이제 아이들은 어때요? 어, 나 이거 좋은데 포기하기 싫은데, 예를 들어서 뭐 난 술, 담배 너무 좋고요. 어, 이성도 맨날 사귀어야 되고 이성들 이성 뭐 이렇게 환승연애 다 맨, 아, 이성 없이는 못 살아요. 뭐 이제 환승연애 해야 돼요. 막 이런 식으로 뭔가를 이렇게 좀 자기에게 집중할 수 집중하고 자기 성장에 집중해야 될 시간이 자꾸 이렇게 시간도 뺏기고 어, 생각도 뺏기고 그래서 온전히 자기를 정신적인 성장을 이루는데 지장이 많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어, 그 십 대나 그렇게 어, 이십 대까지는 자기 정체성을 찾기 위해서 어, 그 자기 정체성을 찾는 교육, 그런 이제 자기에게 집중해주는 교육, 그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그러기에 이제 그 프로젝트 교육은 자꾸 목표를 주잖아요. 그리고 목표를 주고 성취하게 하고 반복 훈련을 하기 때문에 아이들이 짧은 시간 안에 굉장히 많이 크는데, 이것들을 이제 기획사, 연예인 기획사라든지 그 스포츠, 뭐 그 축구 선수 그런 것들을 이제 발굴해내는 스포츠 그런 데서 뭐 경기 매치 게임 이런 것도 다 목표가 되고요. 기획사의 연예인들 보면 뭐 오디션이 있다, 콘, 콘, 콘테스트 있다, 뭐 이렇게 해서 어떤 뭐 방송이 있다, 녹화 있다 해서 그런 것들을 대비해서 계속 이렇게 준비하고 이런 과정들이 다 프로젝트 교육이 돼서 비티에스 정국이 같은 경우는 단 십 년 만에 열다섯에 시작해서 스물다섯에 월드스타가 되죠. 그래서 그 뉴욕에서 공연한 거 보셨죠? 그래서 엄청나게 이제 짧은 시간 안에 엄청난 성장 속도를 보이는데, 이네들 또한도 그 자기 성장을 위해서 집중하는 기간에는 뭐 술, 담배, 마약, 또 이성에 대한 이런 것도 절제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같이 이렇게 되어야지 어, 청소년들의 그런 어떤 영성, 인성, 지성, 감성의 그런 성장, 정신의 성장에 있어서 어, 그런 약간 절제하는 그런 개인적 취향과 개인적으로 그 지나치게 그 육성에 빠지는 그런 것들을 좀 조절하고 절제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기간이 필요한 거죠. 거기에는 이제 그 아까 만난 핸드폰이 미디어가 많이 방해가 됐습니다.